심장 초음파 검사는 무엇인가요? 초음파를 이용하여 심장의 기능, 내부 구조, 심실의 움직임과 기능 이상 여부를 확인할 수 있는 안전한 검사 방법입니다. 검사는 숨이 차거나 가슴이 아플 때, 가슴이 많이 뛰거나 어지러움을 호소할 때 등 정확한 진단을 위해 검사를 진행합니다. 검사를 통해 심장의 판막질환, 선천성 심질환, 심근증, 협심증, 심근경색 등을 알 수 있는 매우 중요한 검사입니다. 검사 전 주의사항. 검사 전 특별한 준비사항은 없습니다. 금식은 필요 없으며 기존에 복용하는 약은 평상시처럼 그대로 복용하셔도 됩니다. 검사 시간은 약 30분 정도 소요됩니다. 환자의 상태나 질환에 따라 검사 시간은 길어질 수 있습니다. 검사 과정 살펴보기. 심장검사실 접수 창구에 먼저 검사 예약증을 제시합니다. 혈압 측정기에서 혈압을 측정합니다. 결과를 접수 창구에 제시합니다. 키와 몸무게를 측정합니다. 본인 확인 후 직원의 안내에 따라
성함이 어떻게 되시죠?
네.
네, 안내 들어가실게요.
상의만 모두 벗고 환의로 갈아입은 후 침대의 왼쪽 옆으로 누워 있습니다. 심전도 전극을 가슴에 붙입니다. 검사는 왼쪽으로 누운 상태로 받으며 탐촉자를 여러 방향으로 돌려가며 초음파를 통해 심장을 살핍니다. 정확한 초음파 영상을 얻기 위해 숨을 들이쉬거나 내쉰 후 참는 호흡 조절이 때때로 필요합니다. 검사가 끝난 뒤 장비 제거 후 환의를 갈아입으시면 됩니다. 담당 의사의 외래 진료 시 최종 검사 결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상으로 심장 초음파 검사 방법을 마칩니다. 감사합니다.